슛.
자, 제 손을 잡아.
가자, 보세리아.
살아간다는 건 고통이죠.
Let's go, 보세리아.
당신의 낙원이에요.
Let's go, let's go.
주문은 결정했어.
Let's go, let's go.
아파라. 어머, 잘할 수 있을까?
아파라. 효과저항 백 개전이래요.
준비는 끝났어.
걸리겠냐해요. Let's go, let's go.
이제 네 차례란다.
얘는 걸리겠지.
선율을 느껴보세요.
어, 얘 정도는 걸리겠지.
피날레 곡은 비탄과 절망의 앙상블입니다.
油断して派手になると思う。
<laughs> 안 걸렸어. 근데 너 그거 때리면 골로 간다? 너 피똥 싼다?
なかなかやるね。じゃあ応用といこうか。
너무해.
부족합니다.
징.
やられちゃった。
제법 건방지네.
Oh shit. Oh, holy moly. Holy moly crack. <laughs> 이거 근데 질각 잘 안 보이긴 하는데?
꽉 잡아. 책임 못 져.
징.
제 앞을 가로막지 마세요.
오늘도 행운이 따른다고 했어요.
징. 나한테 걸어야지. <laughs> 꽃! 어이, 괜찮은데? 가보자 합시다.
엘프는 처음 봐요. 축제가 열리면 함께 춤추자. 영원한 어둠 속에서.
소용없어요.
야, 적중 높으시네.
제 앞을 가로막지 마세요.
굴복하지 말도록. 아파. 누가 빠른지 내기할까? 이 거리의 주인을 확실히 알게 해주지.
빗나감.
날 믿어.
저항계전이라서 안 걸리죠? 음, 그냥 그으실 것 같은데?
이것이 나의 사명이자 너의 운명이다.
현현하라. 빛의 검이여.
선빵 필승!
당신은 아직 괜찮아.
추한 꼴이로군요.
상처 썩자.
나를 원해?
어? 반격으로 나가야지만 상처 나오나?
진실한 욕망을 깨워줄까?
절망에 현혹되지 않으리.
이러면 거의 다 왔는데 게임?
명을 받들겠습니다.
음, 게임 거의 다 왔다 이러면.
달려! 너냐? 내 식구 건드린 놈이?
설아 잡으면 끝나요 게임.
아프잖아. 짜릿한걸?
천국의 문을 열어보죠.
끝났다 이러면. 이거 맞으면 설아 가겠는데?
지휘자는 모든 걸 통제하죠. 당신의 숨 하나까지도.
아프잖아. 긴장했어? 기대해.
들깨물인가요?
풍기 몰라를 일삼는 자에게는
자비 없는 철권을. 귀세족의 내일을 위해 이 창은
끝났죠 이러면 게임. 이러면 또 반격 나갈 거야.
지키는 창이 될 것이다.
어, 맞았네.
세계수의 앞
안 나갔네. 반격.
제 앞을 가로막지 마세요.
선빵 필승! 본보기가 필요할 것 같네.
빛으로 정화하리라.
그리고 해제.
세계수님의 말씀대로
그렇지. 아니, 명감 걸려있잖아 지금.
정의의 계시를 내리리라.
이제 풀었어. 이러면 기라스도 생명력 까이죠.
아직 괜찮. 자비는 없어.
그렇죠. 아, 안 아프죠 이러면. 확실히 눕눕전은 좋네.
당신을 위한 레퀴엠을 연주해드리.
예, 눕눕전에서 확실히 좋네.
함께 춤출까요?
한 턴이네, 한 턴. 삼스 쓰면 또 연장이었나 얘가? 음, 이 턴.
오른쪽, 다음은 왼쪽. <laughs> 이젠 제법 잘 추는걸요?
내거 달토끼 저항 없어.
해보자는 거지? 겁쟁이 같은 수를 쓰네? 그래봤자 이 몸은
야, 나 달토끼 아티 뭐더라? <coughs>
이제 소용없어요.
의심은 곧 죄악입니다. 그대에게 내릴 거룩한 시련.
근데 님 적중 없잖아요 이거.
감내하고 만끽하세요.
소용없어요.
나 애들 저항 챙겼어 다른 애들은.
귀엽게 노는군요.
아, 달토끼 응급킷이다.
그대의 운세를 봐주지요.
음.
저런 흉계로군요.
선율을 느껴보세요.
넣을게?
피날레 곡은 비탄과 절망의 앙상블입니다.
아니, 걔 박는다고 해가지고
방심했다.
저기 그 막을 수 있고 그런 게 아닌디.
어디가 좋네요.
제법 건방지네.
얘 죽으면 게임 끝났네 그럼?
이 거리의 주인 확실히 알게
속감에 회불까지 전이, 아니 속감, 이거 속감이지. 아니 속감이래. 이거 구속인가? 저항 챙겼어.
부족합니다.
정전이 시작되는군요.
어, 속박 받으면 못 내려오겠는데? 리나크는 평생 이스 못 쓰잖아. 한 한 달 남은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음.
저런 놈은 내가 약이죠.
쪼미 펀치! 이게 걸려?
염원을 담아
<laughs> 아, 쪼미 적중 없을 텐데.
난 승리할 것이다.
이게 걸려?
승리해야만 해.
전이! 아따, 달다잉. 자, 폐기 삼스 슛!
내 몸에 흐르는 권능으로 이 땅의 계시를 실현하리라.
아레나 받는 게 더 현명할지도. 붐! 이야!
내기할까?
맛있다! <laughs> 맛있어! 응?
당신을 위한 레퀴엠은
맛있다, 맛있어! 어? 근데 이러면 내가 먼저 내려올 텐데.
해보자는 거지? 대가는 치러야겠지?
방심했다.
어디 실력 좀 볼까? 발버둥 쳐봤자야. 날 따돌릴 순. 어라. 마녀의 하수인.
나야 모르지. 그걸 제센데 왜 이거 했는지 난 아직도 모르겠는데.
너희 모두
내 눈앞에서 사라져! 밤의 어둠보다도 깊게. 너무해.
내가 무조건 먼저 오지.
멀리 멀리 도망가야 해.
어, 님 그거 삼스 그으면 보세리아 나가요. 뭐 제스에서 살리지도 못하잖아. 다 죽었네. 뭐 할 수 있는데.
장군이 뭐였지?
소울버? 안 쓰면 그만이야.
어디 실력 좀 볼까? 반항해도 소용없어. 영광으로 알라고. 이 정도는 거뜬하지. 메롱.
아파. 방심했다.
어디 한번 달려볼까?
제 거 좀 세죠. 아프죠.
모두 모여라.
모두 모여라. 길을 비켜라.
선생님 뒤로 서세요.
비리리라리라.
꽤 여기까지. 새로 태어날 시간이야.
선율을 느껴보세요.
저항하겠지?
지휘자는 모든 걸 통제하죠. 당신의 숨 한
<laughs> 그게 정확하긴 해.
소용없어요.
아니, 니 씨발, 니 저항 백 넘잖아. 그거 걸리면 어떡하는데. 어? 풀었다. 대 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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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로.
날 믿어. 심판은 벗어날 수 없어.
응게 저항 챙겼어 이 새끼. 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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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로.
명하노니 파멸하라.
아, 그걸 써버리면 <clears throat>
아직 괜찮아.
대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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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로.
제 앞을 가로막지 마세요.
아직 괜찮아. 방심했네.
권능이 부서지더라도
조른카 다운!
내 갈라낼 검이 되리.
아직 괜찮아.
붐! 붐 샤칼라카! 붐 샤칼라카! 네, 보세리아 어떻게 잡을 건데?
느리네.
어디 나서볼까?
새끼 먼저 잡읍시다. 붐!
행복의 문을
붐 샤칼라카! 붐 샤칼라카! 잡을 수 없죠, 보세리아를!
검이
Can't stop 버블이죠, 보세리아, 보세리아!
불역하는 용서.
근데 이 새끼 왜 다 걸리지, 이거?
앞으로 당신은 선생님.
붐 샤칼라카! 보세리아 리뷰 영상이에요. 먼저 스킬 세트 뭐 다 이제 아시겠지만 혹시나 이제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짧게 설명을 드리자면, 패시브는 이제 관통저항 본인만 칠십 퍼센트 증가하고요. 자신 반격 확률 두 배 증가합니다. 그러니까 반격셋이랑 보검 끼면 확률이 더 많이 올라가겠죠. 그래서 반격 대상이 혹시 영웅이면 이제 전열 아군도 함께 반격을 해요. 그래서 공격 후 본인 공비에 보호막 이 턴 주는 패시브를 가지고 있고요. 삼 스킬 같은 경우는 균열이란 걸 발생시킨 다음에 적 전체 공격하는데, 균열은 최대 십 중첩까지 쌓이고요. 부활해도 유지가 됩니다. 공격력 이십 퍼센트 증가하는 대신 방어력이 오 퍼센트 감소하는, 예, 그런 효과를 가지고 있어요. 십 중첩 되면 이백 퍼센트 증가하고 공격력은 방어력 오십 퍼센트 감소하는 거죠. 그러니까 공 높아질 만큼, 예, 좀 약해, 뭐 몸은 약해지는 그런 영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그리고 이제 본인 공비를 추가 피해에 상처 발생시키는 그런 영웅입니다. 삼 스킬, 아, 일 스킬. 본인 턴에 이제 쓰면은, 어, 적 한 명을 이제 풀 관통으로 때려요. 근데 이제 반격으로 나가면 사명의 검이라는 걸 발동을 시키는데, 요거는 마찬가지로 삼스처럼 균열 발생시킨 다음에 본인과 전열 아군의 행동 게이지를 이십오 퍼센트 증가시켜주는 그런, 어, 스킬입니다. 그리고 본인 공비의 추가 피해 마찬가지로 입히고요. 이십 퍼센트의 상처를 입힙니다. 소울번은 데미지 증가시키는 스킬이에요. 그래서 보시면 알겠지만, 어, 아마 프리뷰 때도 말씀드렸을 건데, 이게 이제 패시브에 전열아군도 반격을 하고 일스 이제 반격으로 나가면 전열아군 행동 게이지까지 같이 본인이랑 증가를 하기 때문에 일스가 이제 쳤을 때 어, 데미지 높은 애들, 아니면 전체 공격하는 애들, 아니면 더 나아가서 일스 자체 행계증 있는 그런 친구들이랑 잘 어울리겠죠. 일스 자체 행계증 있는 애는 대표적으로 기라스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추천 세팅은 이제 반격 면역 보검, 이게 정배인 것 같아요 지금. 예. 그리고 반격 추격 보검, 요건 딜뽕. 왜냐면 추격셋 주면 그만큼 공격력을 더 많이 끌어올릴 수 있겠죠. 왜냐면 공격력 높으면 이제 공비례 해가지고 추가 피해인데 추격셋 주면 더 많은 어, 데미지를 박을 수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이제 생명 추격 면역 보검, 예, 요거는 좀 욕심이 많은 세팅입니다. 보검 그냥 두 배, 예, 패시브로 두 배, 그 발동 확률만 노리는 건데, 요거 뭐 좋다고 하는 사람들도 있던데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거 맨 처음에 썼다가 어, 안 나가가지고 그냥 반격으로 바꿨거든요. 음, 그래서 저는 그냥 반격 면역 보검이 정배인 것 같습니다. 튜닝의 끝판왕은 순정이잖아요. 예, 이게 딱 순정 같은 느낌이지 않나 싶어요. 추천 스펙, 어, 옆에 이제 나와 있지만 생명력은 이제 공비례 기사인데 생이 낮으면 너무 빨리 죽어요. 한 만 칠천으로 써봤다가 그냥 맞고 뒤지더라고요. 관저가 거의 의미가 없을 정도로 그냥 뒤져버리더라고요. 예. 그래서 최소한 이만 정도 나오시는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 그리고 공격력은 사천삼백에서 오천 정도. 이제 오천 이상 봐도 괜찮아요. 추격셋 주신 분들 같은 경우는 오천 넘으시는 분들 꽤 많더라고. 그래서 그 정도 나오면 딱 준수한 것 같고요. 저항 관련해서는 추격셋이면 아마 저항까지 좀 챙기기는 좀 어렵지 않을까 싶어요. 예, 근데 이제 템이 비틱 둘둘이다 하시면 되겠지만, 저항 같은 경우는 이제 디버프에 취약합니다. 이제 아까 누가 채팅으로 뒤틀린 해군대령 랑디라고 이제 하셨는데, 해랑디 같은 경우는 이제 그 치명적인 디버프, 뭐 수면, 기절 그런 거, 예, 저항 내성이 있잖아요. 근데 이 친구는 그런 거 저항이 없습니다. 기절, 수면, 공포 다 걸려요. 그래서 디버프에 취약하기 때문에 저항 백 정도는 좀 주는 게 좋습니다. 그런다 할지라도 이제 뭐 기세크 같은 거는 호테네 같은 거를 막진 못하죠. 예, 그 적중 이빠이 챙긴 애들은. 근데 이제 또 저항 개전에 장판 깔고 뭐 버틴다라고 하면 저항 백 정도는 그래도, 예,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런 거 대비해서. 그래서 장점, 눕덱 vs 눕덱전에서는 상당히 좀 강한 면모를 보여요. 어, 프리뷰 때는 쓸 수 있을까? 이 생각이었는데 막상 써보니까 각게 나옵니다. 기라스 상대로도 할만해요. 그리고 하르전 좋고요. 생비례 기사랑 딜러 잘 잡습니다. 벨리안, 라라오, 창부, 따슈 상당히 잘 잡는 편이에요. 보유라랑 잘 어울립니다. 보유라가 이제 삼수 초이나 걸어주는 친구들이 있죠. 이제 영상 앞에 나갔을 텐데, 음, 앞에 벨리안, 어, 받고 나서 쓰는 거 나갔죠. 그 정도로 맞돌입니다. 그래서 그런 친구들 전열에 세워두면 개맞돌이에요. 기라스, 벨리안 박아두시면 맞돌이다. 근데 기라스는 보유라 없이 박아도 맞돌이에요. 근데 이제 잘 잡는 애들, 빠른데 이제 생존력 약한 애들 잘 잡아요. 거기에 이제 전열이 로펀 조룬카면 더 잘 잡습니다. 리나크 잘 막아요. 왜? 반격했다 전열 반격 맞으면 생명력 안 챙긴 리나크 같은 경우는 이스 긁었는데 반격 나갔다. 그러면 벙벙 하고 추뎀 벙 터져서 어지간하면 뒤져요. 근데 생명력이 좀 높게 챙겨진 리나크다. 한 만 오천 이상 챙긴 리나크면은 안 죽는 것 같더라고. 예. 근데 거기에 만약에 로펀 조룬카다 하면은 두 번 터져가지고 잡을 때도 있고 못 잡을 때도 있긴 한데, 어, 리나크는 그래서 어느 정도 좀 수싸움 들어가는 것 같아요. 근데 일단은 이스만 썼는데 터지는 리나크들도 있고, 삼스 박았는데 방금 두 번 다 터져가지고 뒤지는 리나크들도 있고, 여하튼 리나크 잘 막는다. 네, 프리렌 잘 막아요. 예, 반격에 이제 추뎀 들어가기 때문에 프리렌 벙 하고 터집니다. 영셀도 잘 막아요. 왜? 영셀이 이제 번 썼는데 펑 하고 맞았는데 이제 터져버리는 경우가 나와버리기 때문에 영셀 요새 잘 안 나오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러니까 영셀은 번 쓸 때마다 무섭죠. 반격 맞고 뒤질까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좀 핵심인데, 이게 눕덱에서 쓰라고 내놓은 캐릭인데 아시겠지만 눕덱 하는 사람들은 이런 거 좀 박아놓고 하잖아요. 예전에 약간 영표 유행했을 때 창부 박아놓고 하는 거, 어? 그 다음에 저기, 그 다음에 이제 알베도 받고 막 하고 그랬었잖아요. 예. 아니면 이제 예전에는 뭐 나세실 같은 거 받고도 했었고, 그런 느낌 맨키로 본인들이 가져가고 쓰는 사람들도 있어요. 그거죠. 내가 이거 좀 빠른 픽에 박았어. 그러면 이제 상대가 이제 모르트 같은 거 박을 거 아니야. 뱅가드 같은데. 그러면 너 잘 걸렸다 이러면서 그냥 달려버리는 거예요. 예. 그런 식으로 박는 용도로도 많이 씁니다. 그리고 이제 모르트도 일 픽에 내가 어먹디 받고 빌드 짜다가 삼 픽에 보세 박으면 모르트도 받기 꺼려집니다. 왜냐면 예, 몰루 걸려버리기 때문에. 그럼 어먹디를 밴해야 되거든요, 상대 입장에서는. 그러면 대충 밴 픽이 좀 우위가 내가 정해지잖아요. 그래서 그 이후에 이제 내가 누울지 아니면 마저 이제 그 달릴지 디버프를 틀지 그 각이 나오기 때문에 생각외로 이렇게 템포나 속덱용으로 연계해서 좀 밴 픽 우위 정해가지고 가져가려고 하는 사람들이 꽤 많다. 말씀드렸다시피 어먹디 받고 이거를 뭐 뱅가드나 막픽에 박는다거나 아니면 상대가 루엘 같은 걸로 좀 후반 보려 할 때도 예, 박아도 무난합니다. 대신에 우리도 좀 케어 픽 가져가야겠죠. 지금 이제 상위권 같은 데서는 어, 단원분한테 들어보니까 어먹디, 그러니까 보세 받고 말씀드렸다시피 어먹디 기세크 같은 걸로 속갑질 연계용으로 많이 쓴다고 해요. 그래서 없으면 좀 꼽다고 하더라고. 이런 식으로 쓰는데 요거는 어디까지나 에, 스펙에 따라 좀 갈리는 거 아니면 덱 스타일에 따라서 갈리는 거라서 그냥 그 보편적인 에, 장점만 말씀드리면 딱 일 번부터 삼 번인 것 같아요. 눕전에서는 할만하고 보유라랑 잘 어울리고, 아, 보유라가 얘 걸어줘도 됩니다. 참고로. 예. 그 다음에 이제 요런 애들 좀 잘 막는다. 그 정도 좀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사 번은 어느 정도 좀 이제 덱 스타일 따라서 아니면 스펙 따라서 음, 결정되는 부분이다. 예, 단점! 디버프 내성 없어요. 예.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해랑디처럼 그런 치명적인 디버프 저항 못합니다. 저항 챙긴다 해도 효정무시나 효정 많이 올린 애들 상대로는 내성 없어요. 기세크 호텐의 베가라. 베가라는 잘 안 나오진 않는데 뭐 요 넣어놓은 이유는 기절 때문에 좀 넣어놨습니다. 그래서 뭐 확실한 거는 공포는 극복하면 되는 거고, 호텐에는 수면이나 기절만 안 걸리면 되거든요. 예. 예, 도발 걸리면 뭐 되긴 하는데 어디까지나 운이잖아. 그죠? 그래서 원래대로 따지면 얘네들이 카운터가 예, 됩니다. 이거 어먹디 관련 속덱이 매우 약해요. 어먹디는 이제 타격이기 때문에 잘 막아요. 얘가 몰루에 생각보다 취약하진 않습니다. 관저 사라지고 전열하고는 반격은 안 터지지만 얘 반격 터지면 일스에 이제 자기랑 그 전열하고 행계 이십오 퍼센트 내려오는 거 있거든요. 그거는 발동이 되는데 문제는 뭐냐면 그거 하고 나서 턴을 못 먹어요. 왜? 어차피 전열에서 어먹디 번을 쏴주는 애가 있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걔가 이제 뭐 제세나 기세크 아니면 뭐 기세크는 번 안 쓰면 삼스로 밀어도 되고 아니면 이제 뭐 제세 그런 애들로 이제 밀고 올려주면 어먹디가 무조건 턴 먼저 먹어요. 우리가 행계 억제류 있는 거 아닌 이상, 아니면 뭐 베로니카 박은 거 아닌 이상. 근데 요렇게 되면은 이제 어먹디가 쫙 밀어버리고 후에 이제 연계되는 파츠들한테 매우 취약합니다. 그리고 어먹디가 삼스 뻥 쐈을 때 얘가 반격 터진다 해도 문제가 뭐냐면 어먹디는 뒤가 좀 있어. 불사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어먹디가 안 죽어요. 예. 그래버려서 이제 어먹디한테 빠지고 그 어먹디 뒤에 오는 애들한테 그냥 싹 다 제초를 당해버리는, 아니면 디버프 맞고 병신이 돼버리는 그런 구조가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제세, 기세크, 호텐의 베가라, 별레나 이런 식으로. 아무튼 여기서 이제 나오는 애들이 또 나오는 거죠. 어, 겹치죠. 그 외적으로 이제 어먹디 관련해서 할 거면 타격으로 트는 사람들도 꽤 있더라고요. 예. 그래서 첫날에 어, 속덱 좀 막나 하고 썼다가 그냥 호되게 쳐맞고, 예, 뒤진 경험이 있네요. 대표적인 카운터가 존재합니다. 모르트죠. 예, 모르트 박히면 뭐다? 우리가 뭘로 가져갈 생각해야 돼요. 어먹디를 쳐박든 마그, 마루나 이런 거 좀 박을 생각해야 된다. 별레나는 여기 적어놓긴 했지만 오늘 한번 만나긴 했는데 영상 앞에 나갔죠. 근데 전체 공격이 있어야 해가지고 범용성적으로는 구려요. 예, 그러니까 얘가 딱 행겨 올리고 상스 쏘고 그 다음에 이제 애들이 와가지고 마무리하는 그림이 나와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혼자 쓰면은 그냥 번 억제밖에 아니 그 반격 억제밖에 안 됩니다. 아시겠지만 별레나는 몸이 약해요. 그냥 이 이세리아 턴 먹고 그냥 삼스 뻥 쏘면 뒤집니다. 예, 그냥 버티면 이겨요. 음. 그래서 별레나는 솔직히 잘 모르겠고 그냥 상시적으로 이제 반격불가 들고 있는 모르트가 예, 상당한 카운터가 된다. 그다음에 사첼도 상당한 카운터가 됩니다. 보세리아 빼고 다 죽어 있고요. 보세도 사첼 번 일스 맞으면 골로 가요. 즉 카운터가 너무 많습니다. 여기 뭐 다 적진 않았지만 찾아보면 더 있겠죠. 그래서 요약하자면 장기 눕덱대전 가면 균열 스택 쌓으면서 준수한 딜량을 뽐내는 캐리형 기사가 맞아요. 추뎀이 생각보다 쏠쏠하게 들어가기 때문에. 근데 이제 상대가 그냥 디버프 둘둘 속덱 도는 템포를 조져버리면 보세리아가 판에서 사라지는 경우가 너무 많습니다. 특히 기세크 만나면 예, 제발 공포 풀어주세요라고 기도를 좀 해야 됩니다. 밴 픽적으로 뭐 용왕 샤론 뭐 밴당하고 뭐 그러니까 보유라로 푼 다음에 뭐 하는 그런 것도 있긴 한데 보통은 이제 밀어버리고 죽일 생각하니까 잘 안 되죠. 그래서 보세리아가 좀 노는 경우가 상당히 많다. 그래서 평점! 본인이 눕덱을 잘하고 상대 눕덱전에서 우위를 점하고 싶으면 좋은 캐릭이에요. 프리뷰 때랑 인식이 좀 많이 바뀌었습니다. 생각보다 괜찮, 괜찮아요. 근데 이제 본인이 속덱 잘 못 막으면 굳이 필요성을 잘 못 느끼겠습니다. 삼 픽 뱅가드에 받기도 애매한 게 디버프랑 모르트 살아있어서 선픽까지는 아니에요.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본인이 어목디 같은 거 깔고 받고 뭐 틀 생각을 본다든지 아니면 뭐 일, 이 픽에 뭐 어목디 보세 받고 삼 픽부터 뭐 달리 생각 본다든지 뭐 그렇게 할 거 아닌, 극단적으로 할 거 아닌 이상은, 예, 삼 픽에 솔직히 말씀드리면 받기 좀 애매한 캐릭터가 맞아요. 그래서 결국 사, 오 픽의 각을 봐야 되는데 뭐 일 픽 어목디 같은 거 해가지고 내가 갑질할 건데 너 이거 밴 안 빼고 자신 있어? 그런 식으로 가불기를 걸어놓은 거 아니면 보통은 사, 오 픽에, 아, 오 픽 정도에 나오면 밴당합니다. 근데 달리 생각하면 굳이 오 픽에 얘를 꺼낼 필요가 있나? 라는 생각도 좀 들긴 해요. 내가 오 픽에 얘를 뻔-, 꺼냈다는 건 뭔가 버티면서 딜러 캐릭이 필요해서 뽑았다는 건데, 그렇게 되면 이제 내 일, 이, 삼, 사 픽이 만약에 딜러가 부재해. 그러면 이제 그 밴 픽은 진 거죠. 예. 근데 그때는 오 픽에 뭘 박아도 사실상 딜러가 오 픽 자리 하나이기 때문에 밴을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위쪽에서 가불기를 걸어놓으면서 뭐 안정적인 걸로 뽑고 마지막에 너 칠 때마다 반격할래, 이런 식으로 걸면 밴 빠지는 거고, 그게 아니고 그냥 일, 이, 삼, 사 픽 다 애매한데 막pick에 에라 모르겠다 해줘 하고 박아버리면 어차피 밴 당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굳이 그 자리에서도 마찬가지로 얘 아니어도 어차피 밴 당하는 거고 굳이 얘를 써야 되나 라는 생각이 좀 들긴 합니다. 근데 이제 특정하게 이제 각 나올 <laughs> 때들이 있기 때문에 제가 후pick이면 상대가 뭐 삼 픽에 빠른 거 안 박았어. 그러면 내가 그때는 후pick 삼 픽 정도에는 보세리아 받고 그 다음에 사, 오 픽 정도에 이제 케어류나 아니면 모르트 같은 거 생각해가지고 좀, 어, 대처pick 같은 거 박아놓는 것도 가능은 합니다. 굳이 뱅가드에 넣을 거면 후pick 삼 픽이 좋은 것 같아요. 상대 삼 픽 뭔지 보고 이제 정할 수가 있으니까. 그래서 각은 나오긴 하는데 단점도 많은 친구다. 그래서 에, 프리뷰는 오 점 오 점 줬는데, 음, 지금 써보니까 한 칠 점 정도까지는 그래도 줄 수 있을 것 같아요. 단점도 확실하지만 그만큼 장점도 좀 확실한 친구라서. 그래서 뽑아야 하나요? 빛기사는 실망시키지 않는다라는 말이 있긴 한데 여타 빛기사 대비해서, 어, 그렇게 맛있는 것 같지는 않아요. 재미도 있고 캐리력도 있는데 그만큼 카운터가 많아서 굳이 무리해서 뽑으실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다음 월간 보고 정해도 안 늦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장점 사 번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본인이 속갑질 좀 하면서 이걸 보험으로 좀 깔고 쓰고 싶다 라고, 어, 아니면 내가 이거 깔고 좀 틀고 싶다 하시면, 있으시면 밴 픽적으로는 되게 좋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눕덱전 하라 했는데 속덱들은 자기들이 이제 그거 가져가서 쓰잖아요. 그런 느낌 맨키로, 음, 본인 덱 스타일에 따라서, 어, 활용처가 좀 천차만별로 바뀌는 캐릭터라고 생각합니다. 그냥 눕 대 눕 구도가 잘 안 나와요. 솔직히 말하면 상대가 이거 박으면 나 그냥 달려버리고 싶거든. 근데 상대가 같이 누워준다. 그러면 thank you. 예, 그러면 thank you인데 그거 아니고 내가 이제 이거 했는데 상대가 달려. 막 그 디버프 둘둘이나 이제 타격으로 달려버려. 그러면 이제 얘가 놀아요. 어. 근데 고 밴 픽이 나오는 이유는 내가 이걸 애매하게 막 삼 픽이나 삼 픽에 쳐박았으니까. 그게 아니고 이제 상대 덱 보다가 일 픽부터 사 픽까지 구성을 하고 오 픽 정도에 박으면 어차피 오 픽에 뭘 박아도 밴이야. 그래서 밴 픽을 좀 잘해야 되는데 이게 좀 말이 어렵죠. 그래서 좀 실레나 그래도 좀 해보신 분들은 대충 제가 표현을 잘 못하긴 했지만 무슨 의미인지 아실 거예요. 보이는 각이 있어. 아까처럼 뭐 내 후pick, 내 뱅가드 후pick 삼 픽이 경우라든지 그런 식으로 하면 좀 각 보이고 하는데, 그거 아니고 무지성으로 선pick으로 박을 그런 깜냥이 있는 캐릭터는 아니다. 카운터가 너무 많기 때문에. 근데 각 나오면 캐리력은 확실한 딜 기사다 라고 좀 생각하시면 될 것 같네요. 스펙은 이 정도로 줬고요. 음, 한 칠 점 정도 줄 수 있을 것 같네요. 고맙습니다.